아이고, 진짜 아침마다 힘들다 힘들어. 안녕하세요, 춘봉입니다. 오랜만에 뵙네요. 거의 한 2주 만인가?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습니다. 할머니도 이제 돌아가시고 일이 좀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좀 쉬었습니다. 요즘 댓글이나 이런 걸로 많이 여쭤보시는 게 있어요. 3월에는 괜찮을까요? 물론 2월에도 괜찮을까요? 라고 나오긴 했지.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대중 없습니다 이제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3월이 정말 한가합니다, 원래는. 근데 또 몰라요. 1월, 2월 달에 원래 바빠야 정상인데, 그쵸? 네. 물론 바쁜 거는 이제 지사장이나 가맹점 이제 관리자들이 영업을 잘해서 콜이 많다던가, 아니면은 기사수가 적다던가, 네, 그런 거에서 이제 편차가 좀 있을 수 있죠. 지역마다도 있고. 근데 대부분 콜이 줄은 건 맞아요. 근데 3월 달에는 늘 것이냐. 자, 보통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알겠는데 한번 말씀드리면은 3월 달에 입학도 하고 개강도 하고 이제 콜이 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, 반대로 이제 꽃이 피면은 원래 콜이 좀 없어요. 물론 작년부터 풀렸지만 팬데믹 때문에 이제 벚꽃 구경도 잘 못했는데 이제는 자유롭잖아요. 막 다니는 거지. 누가 시켜 먹겠습니까? 날씨도 너무 좋고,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황 이대로 그대로 유지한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고, 제가 볼 때는 콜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없으면 때려친다, 그런 사람들도 있죠. 근데 보통 배달 대행은요, 자, 꾸준히 한 1, 2년만 더 해보시면은 그래요. 뭐 노가다든 택배든 뭐 알바든 지금 상황이 어차피 지금 경제가 좀 좋지 않아서 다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딜 가도 비슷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. 그리고 뭐 우리는 비수기 아닌데 콜 넘쳐나는데 막 하시는 분들 있는데, 제발 좀. 아니, 많은 데도 있다니까요. 네. 안 줄은 데도 있고. 근데 대부분 그렇다는 거니까 좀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. 근데 나는 원래 한두 개씩 잡고 다니는 사람이라 그런 건가, 신호 지키고 맨날 이러고 다니니까 뭐 조금 줄긴 했는데 수익이 뭐 어마어마하게 뭐 줄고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